하지만 추위 따윈 두렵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황승철, 최수희 부부입니다.
하나, 두 번째, 오케이.
그치? 야.
근육 이완에 도움되는 스트레칭.
되잖아. 아, 예전에는 가족이 이렇게 같이 나와서 운동하는 거 상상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 <laughs>
쉬는 날에는 뭐 밖에서 나와서 이렇게 운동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만 계속 굴러 다녔었죠.
건강해 보이는 부부에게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어, 결혼 전에는 저도 남편도 보통 체형이었는데 이제 육아하고 살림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몸이 이제 귀찮죠. <laughs> 할 게 너무 많아지니까. 그래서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고 운동 같은 것도 별로 안 했어요. 그러더니 살이 막 마구마구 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둘 다 결혼 전보다 한 십 킬로그램는 넘게 쪘어요.
평소 비만과는 거리가 멀다고 자부했기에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더 큰 문제는 살이 찌면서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것.
살이 많이 찌니까 몸도 무겁고 어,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게다가 염증성 질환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뭐 구내염, 결막염, 위염 이런 게 많이 걸렸었어요.
그리고 저희 둘 다 이제 장 건강이 좀 안 좋아져서요. 장염이랑 과민대장 증후군 같은 게 생겨서 정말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요.
비만으로 인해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일상. 그런데 그 변화가 아이들에게도 찾아왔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도 저희랑 같은 음식을 먹다 보니까 아이들도 <laughs> 점점 살이 찌더라고요. 살이 찌니까 아이들도 아무래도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런지 감기도 좀 자주 걸리고 피부도 조금 트러블이 좀 생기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실제 부모의 비만이 자녀에게 영향을 미칠까요?
요즘 비만은 비만병이라고 부를 만큼 하나의 질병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비만도 유전될 수 있고 전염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부모가 모두 비만일 때 영유아 자녀가 비만인 확률은 십사 점 사 퍼센트, 또 비만 부모의 자녀가 식사 속도까지 빠르면 자녀의 비만 확률은 사십삼 점 육 퍼센트에 이르는데요. 비만 부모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식습관, 생활습관을 자녀가 공유하면서 자녀 역시 비만 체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평소 주의하셔야 합니다.
남편은 십일 킬로그램, 아내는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였기에 가능했다고요. 희망찬 새해가 온 것과 더불어 아이들 방학 기간인 요즘 어째 축 늘어져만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 대청소를 좀 할 겁니다. 하나씩 내가 미션을 줄 거야.
해야
임무, 당신은 이걸로 온 집안을 밀면 돼.
어. 그리고
준호, 너는 네 방 가서 네 방을 이제 청소를 좀 하고 정리를 좀 하고. 윤호야, 일어나 얼른. 이걸로 이걸로 청소할까 이렇게? 바닥 청소 이렇게 할까? <laughs> 어, 바닥 청소. <laughs> 일어나. 너는 일어나서 이제 신발 정리 좀 하자. 신발 정리. 그리고 내가 오늘 보물찾기를 하려고 보물찾기 쪽지를 숨겨놨어. 자, let's get started. 가자!
드디어 청소 시작!
마마마마마.
솔선수범 열심히 바닥 청소를 하고 있는 승철 씨.
어디 있을까 해. 보물이 어디 있을까?
건강인 수희 씨도 분주하게 몸을 움직이고 있는데 청소가 귀찮을 법도 한데 되려 즐거워 보입니다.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대청소를 하는데요. 청소하다 보면 뭐 몸도 많이 움직이게 되니까 저절로 운동도 되는 것 같아서 괜찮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뭐 <laughs> 저희 운동이자 놀이에요.
살찌기 쉬운 겨울, 청소를 운동 삼으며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가족. 방학이 오며 게으름 피웠던 큰아들 준호도 부지런히 움직이는데 이야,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네요. 작은 아들 윤호는 고사리 손으로 신발 정리 중인데 참 대견합니다. 잠시 후 보물찾기에 나선 윤호.
엄마, 나 보물 찾았어, 쪽지. 아, 왕 당시에.
아유, 이를 어째. 힘내라 윤호야. 심기일전 다시 쪽지를 찾아보는데 드디어 제대로 당첨! 다 같이 협동해 몸을 움직인 덕에 깔끔해진 집안.
집안일을 하면 활동시간이 늘어나면서 신진대사가 증가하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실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걸레, 진공청소기 등을 사용해 한 시간 동안 청소하면 약 이백 킬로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열심히 움직인 몸을 풀어줄 시간.
자, 다리 발가락 잡으시고 왼발, 오른발 한 번씩 팔꿈치를 무릎 반대쪽으로 넘기는 거. 자, 시작. 하나.
일명 베이비 스트레칭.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며 발을 넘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그건 열 개가 아니야. 아, 한 번 이렇게 왔다고.
아하, 이거 하면 힘든데 도대체 이거 하면 뭐가 좋은 거야?
이 운동을 계속 하면은 뱃살이 조금 이제 줄어드는 효과가 있대. 그래서 자주 해주는 게 좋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날 오후 식사를 준비 중인 수희 씨. 비만 체질에서 벗어나기 위해 식습관 개선에도 신경을 썼답니다.
어, 저희 부부가 살쪘을 때는 워낙 쌀밥이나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었는데요. 근데 그런 음식들이 몸에 자꾸 쌓이면 잉여 탄수화물로 남아서 살을 찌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탄수화물을 무조건 끊을 수는 없으니까 탄수화물을 좀 줄인 대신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비중을 좀 높여서 식단을 만들고 있어요.
이번엔 승철 씨가 나설 차례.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 요리는 매일 한 끼 정도 꼭 챙긴다고요. 그런데 접시가 꽤 화려합니다.
이게 어, 파란색 접시가 좀 특이하죠. 저희가 살이 많이 쪘을 때 식욕이 좀 너무 <laughs> 넘쳐서 과식을 많이 했거든요. 알아보니까 이런 파란색 접시가 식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파란색, 보라색은 식욕 저하와 과식 방지에 도움이 된답니다. 성장기 아이들에겐 흰 접시에 가득 담아내면 건강을 생각한 밥상 완성!
아빠가 구운 거다. 연어?
먹어보자.
먹어봐, 먹어봐.
음.
블루베리? 맛 어떨까? 음?
에너지를 많이 쓰고 난 뒤 다 함께 모여서 먹는 밥, 참 꿀맛이겠네요. 잠시 후
<clears throat> 밥도 다 먹었으니까 이제 우리 맨날 먹는 거 먹을까?
무언가를 가져오는 수희 씨.
여보, 우리 비엔나 십칠 먹은 지 꽤 됐다나. 먹으니까 어떤 거 같아?
음. 나는 비엔알 십칠 유산균 챙겨 먹으면서 살 빠지는 데 도움이 된 것 같고, 장 운동이 원활하게 되면서 화장실 가는 것도 편해진 것 같아.
어, 나는 비엔나 십칠 유산균 꾸준히 챙겨 먹다 보니까 일단 식욕 조절이 좀 잘 되는 것 같고 요요 현상이 없이 체중 유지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
건강인 부부가 꾸준히 챙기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무엇일까?
비엔알 십칠 유산균의 균주명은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비엔알 십칠로 모유유래 유산균입니다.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장내 비만균으로 불리는 유해균을 억제해서 비만 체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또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몸속에 지방으로 축적되기 쉬운 단당류 탄수화물을 다당류 탄수화물 형태로 전환해 체내 흡수 없이 배출할 뿐만 아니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투여한 실험군의 지방산화 유전자 발현이 약 두 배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과민 대장 증후군 환자들의 복통은 감소, 배변 만족도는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날, 오늘은 아이들 없이 외출에 나선 부부. 그들이 도착한 곳은 바로 집 근처에 있는 다트 게임장인데요.
오, 다트, 다트.
아, 다트 게임장 오랜만.
헤헤헤. 오늘은 내가 이겨야지. 아, <laughs> 저희 오늘 데이트하러 나왔어요. 어, 사실 예전에 살이 쪄서 몸이 좀 무거웠을 때는 거의 집에만 있고 집안일에 육아하기 엄청 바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생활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여서 쌓이다 보니까 먹는 걸로 풀고 그러면 <laughs> 살이 더 찌고 이게 완전 악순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스트레스 관리 차원에서 시간 날 때마다 저희 둘이서 이렇게 데이트 자주 하거든요. 어, 집에 설거지 많으니까 설거지로.
똑같은 거 맞아? 그래, 알았어. 설거지.
오케이? 설거지.
어, 딜, 딜.
오케이, 콜, 딜.
근데 네 돈 내 돈 똑같은 거 맞아?
과연 건강인 부부의 실력은?
와.
이야, 꽤나 잘하는 승철 씨.
야, 이거 진짜 사기다. <laughs> 이러.
자, 이번엔 수희 씨 차례. 아유, 아쉽지만 이번엔 남편 승!
아, 일 점이다. <laughs>
실제 스트레스와 비만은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
심리적이나 신체적으로 힘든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 몸에 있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지방 조직과 결합해 비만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평소 체중 관리를 위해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좀 쉬자, 쉬자, 쉬자. 아이고.
으아.
그렇게 게임을 마치고 부부가 챙기는 건 비엔알 십칠 유산균인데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과다 섭취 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살펴본 황성철, 최수희 부부의 체중 감량 비결은요. 다이어트를 위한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습관, 그리고 체지방 감소 및 식욕 조절을 돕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의 섭취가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함께 꾸준히 노력하며 비만 체질에서 벗어난 부부. 앞으로도 건강한 일상 유지하시길 바랄게요.